자, 오늘은 온센 다마고, 왜 그 온천 계란 있잖아요. 제가 인스타를 열심히 보다가 오븐에다가 육십오 도로 이십칠 분을 돌리면 완벽한 온천 다마고가 된다는 거야. 와, 그래갖고 그걸 레시피 해야겠다 그랬는데 내 오븐은 백 도부터밖에 안 돼. <laughs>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은 게 팔팔 끓는 물을 넣고 삼십 분을 식히면서 기다리면 왜 냉제육처럼 온천 다마고가 된대요. 보온병에다가 달걀을 넣고 안 깨져야 되는데 육십오 도로 이십칠 분 하시던가 육십 도가 오 분이 안 되면 저처럼 그냥 물을 끓여서 팔팔 끓는 물을 가득 넣고 닫고 삼십 분 후에 된답니다. 자, 그럼 온센 다마고가 되는 동안, 어, 저희는 규동을 한번 해볼 텐데, 규동 소스는 뭐 쉽죠? 간장, 미림, 설탕, 거기다가 일본은 마늘이 아니라 생강 쪽을 많이 쓴다는 거. 그냥 그게 답니다. 쯔유 이거 아직 저번에 썼던 건데 아직 다 못 썼거든요. 그러니까 쯔유를 활용하는 요리를 많이 해드린다고 약속드렸었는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가 쯔유를 한 예를 들어 한 소주 반 컵? 얘가 되게 짜거든요. 그러면 물이 한 네 배 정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이 반 컵 넣었으니까 두 잔. 얘를 간을 보시면 간간합니다. 그러니까 약간 육수 같은 거죠. 여기다가 설탕, 맛술, 미림을 일 대일로 넣으시면 돼요. 요 정도 넣었으면 미림도 요 정도 넣고 설탕도 같은 양을 넣고, 여기다가 다진 생강을 넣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생강 가루를 샀습니다. 헉? 으아, 많은 것 같지만 상관없어요. 네, 넣고, 네, 이렇게 해서 간을 살짝 보세요. 음, 괜찮아요. 양파를 썰어 놓고요. 고기를 구울까요? 호주산 고기를 사왔습니다. 호주산 수입 불고기. 어휴, 야. 이 정도로 할까? 크면 좋죠? 먹을 때. 기름을 좀 둘르셔도 되고 안 둘르셔도 되고.
야, 넌 무슨 사정이 있어서 호주에서 태어나갖고 한국에서 와서 먹히냐. 참. 얘를 잘 펴서 구워주세요. 자, 고기가 좀 익었다 그럼 양파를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부어서 이걸 자글자글 잘 졸여주시면 되고, 이걸 색을 더 내고 싶으면 이제 뭐 굴소스를 좀 넣어도 되고, 아니면 노두유를 좀 넣어도 되고, 그럼 이제 지금 중국 음식이 되겠죠? 아, 맞다. 삼십 분 지났습니다. 일단 빼놓겠습니다. 어, 궁금하다. 진짜 됐을까? 국물이 자박자박 없어질 때까지. 그러니까 일본식 불고기인 거지 뭐. 자, 됐습니다. 이 정도. 여기다가. 그리고 과연 어떻게 됐을까? 팔팔 끓는 물에 넣고 삼십 분인데 여기를 좀 잘 됐겠지 뭐. 어? 어? <laughs> 어, 이거 아닌데. 우리가 좀 삼십오 분이어서 그런가? 어. 아, 그러네. 너무 익었다, 이건. 실패. 어, 속상해. 이게 뭐야. <laughs> 어? 어? 됐다, 얘는. 얘 뭐지? 얘 왜 됐지? 얘는 잘못됐고. 얘는, 어, 얘는 잘 됐네, 그래도. 그지, 이거 봐. 아. 먹어볼까요? 신기하네. 왜, 왜, 왜 그렇지?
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.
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그런가? 어, 이거 너무 잘 됐는데?
음, 뭐냐 이거. 음. 음. 해보세요. 맛있다.